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발텍 멀티 아쿠아 스킨슈즈가 시원한 여름을 책임져요. 편안함과 안전함을 동시에 물놀이 필수템을 특별가 15,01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뛰어난 기능성과 편안함을 갖춘 투케 핀삭스, 다이빙, 수영, 서핑 등 어떤 물놀이에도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거예요. 네오프렌 소재로 따뜻하고 안전하게 발을 보호하며 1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기회. 3위입니다. 가볍고 편안한 뉴베라 솔리드 아쿠아 멀티슈즈 L 4190원의 시원한 물놀이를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아쿠아삭스를 찾으셨다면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투케 3mm 롱핀삭스 오리발 슈즈. 다이빙, 수영, 서핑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네오프렌 양말입니다. 편안함과 보온성을 갖춘 롱블랙 260 사이즈를 15% 할인된 18,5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뛰어난 활동성을 위한 투케 롱핀삭스 오리발 슈즈. 다이빙, 수영, 서핑 시 발을 보호하고 따뜻하게 유지해줍니다. 네오프렌 소재로 편안함과 안정감을 제공하며 지금 15% 할인된 가격으로.